오는 칠월부터 칠십오 세 이상 노인 틀니에 대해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. 또 다음 달부터 임신, 출산 진료비 지원이 확대됩니다. 보도에 권민철 기자입니다.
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오는 칠월부터 노인 틀니도 건강보험이 적용돼 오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. 정부는 노인 틀니의 수가가 백만 원 이하로 책정되면 오십여만 원만 본인이 부담할 경우 완전 틀니를 장착할 수 있게 된다고 밝혔습니다. 또 다음 달부터 임산부에게 사십만 원씩 지원되던 임신, 출산 진료비 지원금이 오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. 아울러 쌍둥이 등 다태아에 대해선 칠월부터 이십만 원을 추가해 칠십만 원씩이 지급됩니다. 또 다음 달부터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가 의원에서 외래 진료를 지속적으로 받으면 본인 부담금 경감 혜택을 받게 됩니다. 전월세 상한제 시행으로 보험료 산정평가 기준상 전월세금 상승률이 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적용받게 되고, 전월세금 인상에 따라 부채를 안게 될 경우 전월세금에서 부채가 공제됩니다. 정부는 오는 구월부터 전월세 가구에 대해 삼백만 원을 공제해 보험료 부담을 낮추기로 했습니다. CBS 뉴스 권민철입니다.